이게 사전 예약 100만 명에 유럽하고 홍콩하고 대만하고 이런 데 출시하고 있는 게임이에요. 이게 글로벌 출시거든요. 확실히 규모가 있는 게임이라 성우진으로 윤도현님 이런 분들 참여했다고 하는데 그거는 게임 플레이 보면은 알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광고를 김병만 님이 하고 있죠, 족장님. 그래서 그거를 제가 오늘 오픈한 게임인데 플레이를 할 겁니다. 그리고 PC 버전이 따로 있고 모바일 버전이 따로 있습니다. 이게 게임 플레이하면서 무기 교체하면은 직업이 무기에 따라서 변경이 된다고 하는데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서버는 노아 대 타삼이고 이 게임이 노아의 심장이라면 서버는 닥치고 노아죠. 오! 성별 선택, 남자, 여자, 메인 캐릭터를 하나 선택을 하고 게임 플레이 하면서 바뀌어가는 건가 보네. 이게 소환하고 막 이런 것도 있던데 얘가 변신을 하는 그런 개념인가 보죠. 신장? 신장까지 변경 가능? 기본적인 틀은 미리 설정으로 있기는 하네요. 여기 인기? 다른 사람 커마한 거 볼 수도 있구나. 얼굴 형태? 이거 괜찮은데? 일단은 커마가 근본이 있습니다. 여기 눈썹, 컬러렌즈, 속눈썹, 아이섀도우, 블러셔, 이런 거 다 바꿀 수 있네요. 채도, 헤어, 이거 이쁘죠? 이뻐! 머리, 어깨, 상체, 허리, 팔, 다리, 피부색, 눈썹 라인, 눈, 귀, 코, 입 이런 거 세부 설정 싹 가능! 게임이 기본이 되었잖아. <laughs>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가죽이 있는 거 보니까 커마도 따로 저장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것도 하나 했습니다. 쿠폰도 이거 하나 드릴게요. 이거 하나씩 사용하세요. 제 방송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쿠폰이거든요. 이게 진짜 그래픽이었는데? 그래픽 최상으로 하니까 실화냐? 연출, 오! 이게 갑자기 창 들고. 그래, 이거지.
괜찮아? 난 아일라 부족에서 온 유란이야.
오, 좋구요.
샘물 도시로 가는 거지? 마침 시장님께 볼 일이 있으니 같이 가자.
자, 얘를 따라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빛나네요. 반짝반짝. 그래서 지금 현재 솔플을 하고 있는데 동료가 있다. 회피리 편대로 같이 간다. 지금 현재 가장 높은 거는 빙의가 되어 있다.
네. 고마워.
자, 자동 전투 실행. 이동하냐? 이동은 안 되냐? 여기서 빡센 거 있으면은 내가 수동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자동으로 알아서 해주고 있어요. 일단은 자동으로 하고 있으면서 내가 스킬을 쓰거나 이러면은 회피만 해도 되나? 자, 여러분, 서사 가죽 모자, 서사 허리 묶음, 영급이에요. 아이템 2개 먹었습니다. 게임 플레이로 아이템 획득이 가능하네요. 기차표야? 표로 구매하실 승객분들은 이쪽에서 줄 서시고요. 티켓. 기차 타고 이동까지.
설마? 기차까지 탄다고? 기차 타는 거 보여주네, 설마? 거포성으로 출발? 설마 보여주냐? 내가 기차 타고 이동해? 아, 기차 출발이요? 이야. <laughs> 야, 참 진짜 RPG 감성 오진다. 야, 이쁘다. 이거 구현 잘 해놨네. 이쁘다. 구현 잘 해놨네. 구현 잘 해놨네만 몇 번 하는 거야, 이거? 배경 보세요, 배경, 풍경. 제가 여행 가면은 어디를 여행 가도 풍경 사진 겁나 찍거든. 그것만 진짜 몇백, 몇천 장 찍고 오는데 괜찮은데? 제 취향에는 딱입니다. 자, 새로운 놈 베리안 얻어가지고 한번 싸워보고 있거든요. 스킬을 한번 써봅시다. 요거. 오! 오, 스킬. 야, 씨. 아, 참, 진짜. 그래, 이게 게임이지. 이런 재미가 있어야지. 아, 기본이 되어 있네. 얘 각성 스킬? Max? 오! 이거 화염, 이게 이 스킬인 것 같은데. 오, 데미지 입히고.
하나의 비극적인 이야기네.
Good job. 야, 한동안 킬링 타임 하긴 좋겠다. 이쯤에서 여러분, 나 잠깐만 핸드폰으로 좀 접속한 다음에 과금 좀 하고 올게요. <laughs> 일단은 조금 질러줘야겠다. 게임 괜찮아가지고. 과금한 거에 대한 보상 다이아로 돌려주네요. 오! 아니, 그냥 주는데? 아, 여기 쇼핑몰이 이렇게 있구나. 재능, 토끼귀, 프로필, 패션에 귀여운 고양이귀. 홀지 토끼귀는 좀 별로거든요? 근데 내가 또 고양이는 못 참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 행운코인. 이거 뽑기 하러 가자. 갑니다. 오! 오! 오. 자, 이번에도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느낌이. 오! 바로 서사급. 서사 2개. 에이씨, 나 또 전설 있는 줄 알았지. 자, 한 번 더. 겁나 뛰어! 첫 획득. 페아 아랜데.
병을 치료하는 것보단 보고
야, 서사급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서사급 초월해가지고 쓰면 되기는 해요. 서사급 3개? 조니 스피로? 4개째? 뭐야?
생활이든 최고가 아니면 것.
카미 스미스. 야, 잠깐만요. 왜 하필 남캐야?
모두 내가 모두를 지켜.
뭐야, 또 전설이야? 아니, 뭔데, 미쳤네.
많은 고민이 있었지만.
뭐야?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 서사급이 6개, 뭐야 이거? 전설 하나에 서사 6개? 일반이 3개 나왔다고? 보라가 잘 나오면 되게 좋아. 그러면은 과금을 헤비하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게임할 수 있는 동력이 나오는 거거든. 초월시키면 되니까. 개 많이 나왔다. 누적 소환. 48회 추가 소환 시 전설 스피릿. 와, 천장.
내 피는
오, 한 번 했을 때 20? 리셋을 하면. 레벨 초기화 가능? 내가 썼던 거 다시 돌려준다고? 100다이아 써가지고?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이거 정말 <laughs> 놀랍게 잘 쓰다가 뭐 좀 별론 거 같아. 다음 거 써야 돼. 그럼 이거 재화를 다시 받을 수가 있네. 이것도 리셋이 있네요. <laughs> 이거는 그냥 리셋 하시겠습니까? 확인 누르면은 그냥 바로 다 주네요. 와, 진짜. 예, 리셋할게요. 리셋. 이거 먹었으니까 얘 그냥 레벨업 하면 되잖아요. 놀랍다, 놀라워. 그래서 얘들 스킬을 사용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거 보스몹 아니었는데. <laughs> 이거는 자동 말고 수동판으로 깨볼게요. 오야, 피해야 돼. 예, 바닥 피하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로. 네, J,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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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스매시, 스매시. 그 다음에 스킬. 뭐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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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방어 관통. 효과 발동? 오, 뭐야, 이거. 이때 극딜? 이거 피하고, 그 다음에 스킬. 오야, 이거 나중에 좀 빡세겠는데? 이제 스킬 뜨면은 바로 쓰고, 그 다음에 피하고, 바닥, I, K, K, 스매시. 네, 나중에 이거 좀 재밌겠다. 좀 빡세지거나 하면 레이드하는 맛 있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노아의 심장 1회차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게임 플레이 맨 처음에 첫 느낌부터 컨텐츠 해금되는 거 다 한 번씩 봤고요. 그 다음에 뽑는 것도 봤고요. 과금도 나름 해줬습니다. 추가적으로 과금을 더 하기는 할 거예요. 게임 괜찮은 것 같아서 한동안 컨텐츠 잡기 조금 괜찮을 것도 같네요. 그리고 게임이 과금 의존이 혜자스러워요. 소과금으로도 꽤 딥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초월 시스템도 무조건 전설이 태생으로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서사 등급, 영웅 등급 이런 거 고초월해서 써도 될 것 같고, 그렇게 시스템적으로 지원도 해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해자틱하고 게임 플레이 나쁘지 않네요. 게임 그래픽도 이 정도면은 절대 나쁜 거 아니고 호불호의 단계로 넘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냉정하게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킬링타임 하기 매우 좋아 보인다. 이 정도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취향이 안 맞을 수 있겠지만 그거는 호불호의 영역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할게요. 이상 윤쿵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